재판 독립을 가장 노골적으로 침해했던 게 바로 아니 아니 내란이잖아.
조희대.
어, 내란.
아, 네. 아, 그렇죠.
어, 그게 윤석열의 계엄입니다.
그렇죠. 아, 맞죠, 맞죠, 맞죠.
아, 그때는 조희대 말 한마디 안 했습니다.
와.
우리가 다 봤잖아.
네.
네. 단 한마디도 하지 않다가 음. 지금 국회에서 사법개혁을 음. 법과 절차에 따라서 하려고 하니까 엄청나게 많은 말을 쏟아내고 있어.
맞아요.
이번에 또 한마디 했거든요. 신임 법관 임명식에서 작년과 달리 재판 독립을 또 엄청나게 강조를 합니다. 이 사람 계속 이렇게 정치질 해도 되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독립이라는 거 여기저기 다니면서 얘기하네.
그러니까 작년에 딱 한 번 표현했어요.
아, 그래요?
예, 근데 이번에 다섯 번 표현합니다. 조희대는 지금 정치질을 하고 다니고 있어요.
맞아. 그런 거죠.
조희다 조희대는
독, 독립을 엄청 얘기하네.
독립을 가장 침해했던 내란에 대해서 한마디 안 했던 거 꼭 기억을 해야 됩니다.
음.
어떻게 보시면
네.
마, 말씀하신 것처럼 그 내란 때 판사 체포도 있었죠.
조희대 어떡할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한마디도 못했던 어, 이런 사람이 이제 와서 독립을 얘기한다는 게 어, 모순적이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사법부 독립이라는 것을 지금 자기 마음대로 끌어다 쓰고 있는 것이에요.
네,
사법부 독립은 국민이 사법부를 지켜주면서 권한을 부여했기 때문에 사법부 독립도 인정되고 재판권도 인정됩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 헌법에 따라서 국민이 사법부에 권한을 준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국민 주권이 가장 위에 있고 사법부 독립은 그 아래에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그 가운데 또 뭐가 있냐? 국민의 기본권 보호가 있어요. 사법부 독립을 해주는 이유가, 헌법에서 사법부 독립을 얘기해주는 이유가 어디 눈치 보지 말고 재판하는데 그 재판은 국민의 기본권을 보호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음, 아,
그런데 어, 조희대 대법원이 무슨 짓을 했습니까? 사법 쿠데타 저지르면서 사법부 독립이라는 이름을 들이댔지만 실제로는 재판을 통해서 국민의 선택권, 국민 주권을 침해했고 국민의 선거권을 다 침해해버렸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대선의 한복판에 개입했죠.
네,
그러니까 이것은 사법부 독립의 보호 영역에 있지 않습니다. 자기들이 사법부 보호 영역으로 밖으로 뛰쳐나갔어요. 그러니까 보호해줄 필요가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매우 강도 높게 저희가 책임을 물어야죠.
그렇습니다.
근데 그걸 가지고 사법부 독립으로 숨어서 음.
맞습니다.
사법부 독립이니까 우리는 아무것도 건드리지 마, 우리는 뭐 여기 뒤에 숨어 있을 수 있어라고 하는 것은 거짓말입니다. 거짓 선동이죠.
와, 정말 아니 한마디도 틀린 말씀이 없어.
그, <laughs> 네.